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슬퍼하면서 날마다 슬픔 가운데 사는 일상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삶 자체가 예수님처럼 늘 고난 속에서 살아가는 삶은 살았어도 예수님의 십자가 지신 그 일로 인해서 슬픔 가운데 보내는 자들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자신들이 당하는 고난은 심하게 다가왔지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당하는 고난으로 인해서 낙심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로 십자가의 승리를 이루신 것처럼 자신들도 고난당하는 것에 예수 믿어도 별것 없네, 힘든 것만 있네, 고난만 당하네 이러면서 이제 믿어도 소용없다고 하는 식으로 불신앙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고난당해도 때로는 목숨의 위협을 받아도 나는 끝까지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하면서 믿음의 감동 속에서 살아간 자들이 초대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우리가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기억해야 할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지신 그 십자가 못 박힌 것이 얼마나 아팠을까, 창자국 그 창 찔름 받은 그 몸이 얼마나 아팠을까, 그것을 묵상하는 것이 고난주간에 해야 할 일이 아니고 주님이 이 고난을 통해서 주시는 구원의 은혜, 속죄의 은혜를 되새기면서 구원의 감격 속에서 사는 자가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주간을 되풀이하는 자가 아닌 부활의 영광 속에서 주님 재림할 때까지 그 부활의 영광을 누리면서 살아야 할 자로, 구원받은 자로 우리는 부름을 받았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원래 이 편지를 전달할 전달자로 누구를 생각하고 있었습니까? 디모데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를 보내려고 지금 마음을 먹고 편지를 쓰고 있고, 19절에 보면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하면서 디모데밖에 적임자가 없다, 이렇게 편지를 전달할 자로 디모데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편지를 전달하는 자는 단순히 오늘날의 우체부처럼 편지만 전달해주면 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편지를 가서 전달하면서 이제 성도들의 궁금증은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바울의 근황이 알고 싶어집니다. 그러면 성도들이 알고 싶어하는 바울의 근황을 편지를 전달한 자가 다 설명을 해 주어야 됩니다. 그동안 바울은 이제 어떠어떠한 선교 사역을 감당했습니까? 하고 물어보면 그 선교 사역을 계속해서 이제 성도들에게 또 설명을 해 주어야 됩니다. 저에게는 몇몇 선교사님들이 이제 선교 보고를 해오는 이 카톡으로 보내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후원하는 선교사님들도 보내오기도 하고 후원하지는 않는데 조금 연관이 있어서 이제 후원해 주기를 바라는 심정으로 계속 사역 보고를 해오고 있는데 이제 다 보내지는 못하지만 가끔 이렇게 보고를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역에 대해서 또 건강에 대해서 그 사역 내용에 대해서 물어보면 마치 바울이 대답해 주는 것처럼 제대로 대답해 주어야 성도들의 신앙이 올바르게 서고 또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지 무엇을 섬겨야 할지 알고 또 섬길 수 있기 때문에 그 역할을 하는 자가 참 중요합니다. 때로는 편지의 내용 중에 이해가 잘 안 돼가지고 이 내용은 무슨 뜻입니까? 무엇을 의미합니까? 물어보면 또 편지 내용을 신학적인 내용 또 교회를 향해서 주신 말씀의 내용을 또 잘 설명을 해 주어야 되고, 교회에 문제가 있을 때는 마치 바울이 책망한 것처럼 책망하면서 바로잡아 줘야 되고, 또 위로가 필요하고 격려가 필요한 교회에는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열심히 수고한 그들을 위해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 일을 감당하는 자가 바로 편지를 전달하는 전달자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권위에 버금가는 존경받는 자, 신뢰할 만한 자, 믿음이 있는 신실한 자가 그 역할을 해야 하고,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를 보내기로 딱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디모데를 보내려고 하는 그 시점에 이제 보내야 할 사람을 바꾸어야 할, 대체해야 할 상황이 벌어졌는데 디모데를 보내지 아니하고 누구를 보낸다고 이야기합니까? 에바브로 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라 하면서 25절부터 에바브로 디도를 보내게 된 그 과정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디모데가 적임자이지만 이번만큼은 에바브로 디도를 보내는 것이 빌립보 교회 입장에서는 더 유익할 것으로 생각했다고 말하면서 보내게 되는데, 원래 에바브로디도는 빌립보 교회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회의 지도자 역할을 함께 감당하다가 바울의 선교 사역을 위해서 교회가 후원하는 헌금을 모금했고 그 헌금을 전달자로 에바브로디도를 빌립보 교회에서 선택해서 바울에게 보냈고, 바울에게 가서 헌금만 전달하고 오는 것이 아니라 선교 사역의 동역자가 되어져서 한동안 바울을 도와서 함께 사역을 감당하는 사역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어진 자가 에바브로디도인데, 에바브로디도를 바울이 소개한 것을 보면 25절 중반절 이후에 나의 형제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형제라고 하는 것은 가깝다고 하는 의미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형제처럼 친근하게 가까워진 자로서 함께 주의 일에 헌신하는 형제로 소개하고 있고, 또 함께 수고한 자다. 이 당시의 선교사들은 이제 그렇게 좋은 환경 속에서 선교하고 있는 자들은 아니었습니다. 지금은 선교사님들은 힘든 선교사님도 있지만 그래도 힘든 중에도 자녀들은 국제학교를 보내든지 미국으로 유학 보내든지 할 정도로 이렇게 여러 군데서 후원을 해가지고 이제 이 시골 교회의 목회자보다는 조금은 그래도 나은 환경의 선교사님들도 상당히 있을 만큼 이렇게 선교를 하고 있고, 우리 교단 선교부에서는 이제 충분하게 한 달 선교할 수 있는 선교비가 모금이 되지 않으면은 보내지를 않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가면은 선교를 제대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충분히 후원자를 몇 년에 지내서 늦게 가더라도 후원비를 충분하게 모금한 후에 후원교회를 정하고 후원비를 마련하고 그래서 선교를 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처음에부터 교회가 막 세워져서 사례비를 줄 만큼의 교회가 아니기 때문에 그 후원비를 통해서 이제 언어 훈련도 해야 되고 교회도 세워야 되고 일꾼도 세워서 또 모든 교회를 다 설교할 수는 없기 때문에 또 전도사님들, 목회자들을 세워서 이제 지원해주는 사례비를 주면서 각 교회를 맡아서 책임지게 하고 전체적으로 돌보는 이런 일을 하기 때문에 충분한 후원이 있어야 선교를 원활하게 하는 이런 시대가 되어졌는데, 개중에는 이렇게 없어도 하나님이 먹여주시겠지 하고 가면은 또 믿음대로 되어지는 분들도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공식적으로 교단의 GMS에 파송을 받을 때에는 후원비가 마련되어지고 교단에서 하는 훈련도 받아야 파송을 하지만, 나는 그냥 가서 하겠다, 이제 나중에 몇 년 미루다가는 못할지도 모르니까 나는 그냥 가겠다 하는 분들은 또 그런 대로 또 사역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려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제 제대로 감당할 수 있는 준비가 덜 된 상황이기 때문에 효과가 떨어질 것을 염려해서 교단 선교부에서는 그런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바브로 디도는 함께 수고한 자, 또 함께 군사된 자라고 말하고 있고, 너희의 사자로, 너희의 지도자로 있다가 이제 바울의 쓸 것을 돕는 자로 왔고, 그리고 빌립보 성도들을 간절히 사모하는 자, 그 교회에서 왔기 때문에 늘 기도할 때마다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간절히 사모하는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바울을 위해서 힘에 지나도록 수고하고 헌신하는 이런 사역을 하다가 나중에 병이 들고 말았습니다. 병도 작은 병이 아니고 죽을 병에 든 이런 상황이 되어졌는데, 이제 그가 이렇게 바울의 동역자로 수고하고 섬기는 이런 일들을 감당하는 중에 그에게 남는 것이 병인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바울 사역은 이렇게 함께 섬기는 동역자들, 각 지교에 선교했던 또 세워놓았던 교회들 중에 후원하고 또 일꾼을 보내주는 이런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그 많은 사역을 감당해낼 수 있었습니다. 아무리 유능해도 혼자서 모든 일을 해낼 수는 없는데 이렇게 지원해주고 후원하고 일꾼들이 와서 도와주기 때문에 그 일을 해낼 수 있게 되어졌고, 에바브로 디도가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과 함께 사역하면 말씀의 지식도 풍성해질 것 같고, 바울과 같은 능력의 사도와 같이 사역하면 병든 사람도 금방 치료가 되어질 것 같고, 혹 죽은 사람도 기도하면 나아버릴 것 같은 이런 생각이 우리의 생각 속에서는 들게 되어지는데, 모든 사람들이 다 치료받고 또 모든 사람들이 신앙이 깊어지고 모든 사람들이 형편이 풀리는 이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사람만, 은혜 주실 때에만 가능한 것이지 100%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은 은혜가 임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에바브로 디도와 같은 사람은 죽을 병에 걸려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 자도 있고, 어떤 사람은 너무 힘들어서 세상으로 돌아가 버리는 사람도 생겨날 만큼 선교지의 삶은 매우 고달픈, 그리고 생명의 위기를 수없이 느껴야 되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 선교하는 이런 어려움이 계속되어졌는데, 에바브로디도도 이렇게 죽을 병에 걸리게 되어졌고 그 소문이 빌립보 교회까지 알려졌다는 것을 알고 이제 에바브로디도는 자기가 죽을 병에 걸렸다는 것 때문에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이 자기 때문에 걱정하고 있다고 하는 것, 그것 때문에 이렇게 걱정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바울 사도에게 있는 육체의 가시가 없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어도 주님께서는 바울의 기도를 듣지 못해서도 아니고 바울이 기도를 못해서도 아니고 바울에게 내게 있는 은혜가 족하다고 하면서 고쳐주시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안고 늘 주님을 붙들고 의지하고 간구할 때에 오히려 더 큰 은혜가 나타나기 때문에 육체의 가시를 남겨두는 이런 경우도 있는 것처럼 어떤 사람은 치료가 안 되는 이런 상황이 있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사람은 치료도 되고 또 더 강건해지는 경우도 있지만 때로 어떤 사람들은 전혀 치료의 효과가 없이 계속 고생하면서 사역하는 이런 일도 있게 되어지는데, 늘 우리가 믿음이 좋거나 선교지에 가면 주어진 환경이 최고의 환경이 기다리고 있는 것은 아니고 또 그런 환경이 되어져야 하나님 사역을 잘 하는 것으로 생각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환경은 최고의 환경이든지 최악의 환경이든지 어떤 상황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떨어지지 않는 그 모습을 유지하고 지켜내는 것, 이것을 하나님은 기대하고 그 믿음을 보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게 있는 고난, 아픔, 무거운 짐이 있을 때에 막 쓰러질 것처럼 힘든 상황인데 그 상황에서 낙심하고 주저앉아 버리는 자가 아니라 그래도 주님을 신뢰합니다. 마지막은 주님이 역전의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기에 매일매일 감사하면서 이 짐을 지고 가겠습니다. 이 과정을 겪게 하신 데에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뜻을 깨닫게 해 주옵소서 하면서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때로는 믿음으로 버티어 나아가는 이런 상황이 되어지면서 주님을 묵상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아무 근심 걱정 없는 것처럼 이렇게 믿음의 반응을 보이기를 원하는 이 모습을 보기를 원하시는 것이 주님의 모습임을 알고 내 주어진 환경 속에서 감사해야 됩니다. 기뻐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기대하는 자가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매 순간 보여지기 때문에 얼굴에 웃음꽃이 늘 피어날 정도로 행복해진 모습으로 고난 속에서도 살아가는 이런 믿음이 있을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시는 믿음이 되어질 것입니다. 요즘 몇 차례 지금 이영규 선교사님 지금 소개를 하고 있는데, 인도네시아에서 대학을 설립하기 위해서 설계를 이제 냈는데 50억이 들어간다고 그러고, 주어진 이제 재정은 5억도 없는데 날마다 책상에는 청구서가 날라오니까 얼굴이 펴질 날이 없는, 계속해서 힘들어지고 찌푸러진 이런 상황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기도하는데, 하루는 그래도 주님께서 그래도 웃으면서 그 일을 감당해 줄 수는 없니? <laughs> 그러시더라는 거예요. 힘든 것은 힘든데 주님 의지하면서 좀 웃으면서 해봐라. 이 말을 들으면서 찔림을 받았습니다. 제 아내가 제가 가만히 있으면 찡그려가지고 좀 무서운 얼굴이라고 그럽니다. 여러분 앞에 있을 때는 참 온화하고 밝은 <laughs> 모습인데 아마 혼자 있을 때는 얼굴이 상당히 찡그러져 있나 봅니다. 이 무거운 짐을 지고 간다고 하는 것, 짐부터 생각하면 나도 모르게 표정이 어두워지고 말이 막 부정적인 말이 순간 나와버릴 수 있는 것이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 선교사님도 이제 주님이 그러면 다 알아서 책임지십시오 그러면서 직원들하고 오늘 회식합시다, 없는데 그냥 고기 먹으러 회식하자고 그러고 아내하고 좋은 데 가서 데이트도 하고, 근데 그런데도 또 사라지더래요. 그러면서 나중에 해결할 거 다 해결하고 학교도 결국은 세워지게 하시고 이렇게 인가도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은 이렇게 그 과정을 겪으면서 하나님 앞에서 어떤 표정으로 일하는지, 어떤 믿음의 자세로 행동하는지, 어떻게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이 일을 진행하고 있는지 그것을 보고 계시는데, 그 과정 속에서 반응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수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힘든 것 때문에 낙심하고 물러서 버려가지고 교회 다녀도 소용없더라, 아프더라, 힘든 일만 계속되더라 하면 더 큰 은혜를 주시려고 주님이 준비하고 있는 것을 맛보지 못하게 돼버립니다.
인내하다 보면, 웃고 감사하다가 보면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풍성하게 공급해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은 주님의 그 못자국, 창자국이 얼마나 아플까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처한 상황 속에서 나도 주님처럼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기도하면서 이겨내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에바브로디도는 이렇게 죽을 병에 걸려 있는데 빌립보 성도들이 자기 아픈 것 때문에 염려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심히 근심했는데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에바브로디도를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하나님께서 자기의 근심을 덜어주셨다, 면하게 해주셨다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심에 감사하면서 이제 에바브로디도를 디모데를 대신해서 보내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빌립보 교회는 에바브로디도를 보기만 해도 은혜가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의 지도자였고 바울과 함께 동역했던 자였는데 죽을 병에 걸렸는데 이렇게 살아 돌아오다니 하면서 얼굴 보는 것만으로도 감격하고 감사하는 조건이 되어지기 때문에 에바브로디도를 보내면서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성도들이 해야 할 역할은 다 나도 이제 바울을 따라가서 선교하리라고 바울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에게 주어진 교회를 신실하게 섬기며 그렇게 헌신했던 지도자들이 오게 되면 존귀하게 여겨주고 필요를 채워주는 이런 역할을 감당하는 것, 이것이 성도들이 해야 할 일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20절에 바울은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되게 하려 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기는 죽어도 주님이 존귀해진다면 죽어도 좋다고 말합니다. 만약에 살아서 주님이 존귀해진다면 사는 것도 좋다. 그래서 살든지 죽든지 자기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해지는 것을 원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실하게 헌신한 자들의 부족함을 채워주면서 생명을 걸고 일하는 자들을 알아주고 기도해주고 도와주고 섬겨주는 이 일이 또한 성도의 일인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고난 자체가 즐거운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런데 그 고난을 통해서 고난을 해결하기 위해서 주님을 찾고 금식하고 작정기도하고 철야하고 이렇게 몸부림치다가 보면은 나중에 주님께서 문제만 해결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해결해가는 과정 속에 신앙까지 성장시켜 주십니다.
문제도 해결되고 신앙도 깊어지고 그 다음에는 자기처럼 어려움 당한 사람들을 위로해주고 격려해 줄 수 있는 지도자가 되어주는, 상담자가 되어주는 성숙한 자로 우리를 사용할 수 있는 일꾼이 되게 해주십니다. 이렇게 여러 과정들 속에서 낙심하지만 않고 계속 기도하면서 이겨내면 놀라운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게 되어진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마치 바알을 숭배했던 시대처럼 바알 신앙적인 신앙을 가진 자들이 오늘날에도 적지 않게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바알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복을 달라고 구하고 또 섬기는 이런 사람은 없지만 그 마음 자세는 꼭 바알 신앙과 같은 이런 신앙생활을 하는 자들이 오늘날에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이 상당히 부담으로 느껴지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 저 부담스럽습니다. 하나님 조금 멀찍이 계시면 안 될까요? 그래서 멀찍이 계시다가 하나님 도움 필요합니다 그러면 아 그래 하고 얼른 와서 도와주고 가고 얼른 와서 도와주고 가서 딱 해결해 주고 가고 치료해 주고 가고 돈 문제 해결해 주고 자녀 문제 해결해 주고 그리고 또 탁 떠나가 있는 것, 이런 하나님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아들을 보내실 때에는 이렇게 필요할 때 살짝 도움 주고 떠나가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을까요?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주님은 자꾸 함께 하시고 싶어 하는데 나도 좀 세상에서 하고 싶은 거 하고 누리고 싶은 거 누리고 싶으니 조금 눈 감아 주세요. 좀 떨어져 계시세요. 그리고 필요할 때는 얼른 달려와 주세요. 이런 신앙이 인간 중심의 신앙, 세상의 우상 종교의 신앙, 바알 신앙의 모습인데 기독교 안에서까지 이런 식으로 하나님을 모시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들은 이런 세상의 기준으로 우리를 잘되게 해주는 신이 아니고 우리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최고의 행복입니다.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우리의 직업에서, 직장에서, 일터에서 계속해서 주님과 교제하면서 여기에서도 머리는 주님이십니다. 어떤 일로 내가 행동하고 어떤 표정으로 어떤 말을 하면서 일하기를 원하시는지를 금방금방 눈치채서 주님에게 딱 맞는 이런 합당한 자로 자신을 더듬어 간다면 최고의 신앙인으로 우리는 성숙하게 될 것이고, 또 누군가에게 존귀히 여김을 받는, 우리가 존귀하게 여겼더니 또 다른 사람이 이제는 우리를 존귀하게 여겨주는 위치에까지 올라서도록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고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는 자들을 알아주고 서로 위해서 기도하면서 멋진 하나님의 사역을 함께 감당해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 사도와 함께 사역하면 죽을 병도 다 나아버릴 것 같은데 바울 자신도 늘 육체의 가시를 안고 있었고, 함께 사역하는 자들 중에 병들어서 섬에 두고 오는 이런 사역자도 있었고, 에바브로디도처럼 죽을 병에 걸렸다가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셔서 살아난 자도 있는 것을 보면서 우리 생각에 좋은 일만 벌어져야 좋은 하나님이 아니고 그 상황 상황에서 낙심하지 아니하고 그래도 주님을 신뢰하고 그래도 주님께 감사하고 그래도 더 주님이 더 좋은 길을 열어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끝까지 믿음을 붙잡는 이 길을 잘 걸어가는 산신앙이 되도록, 우리의 모든 처한 환경 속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 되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